내가 직장생활 꿀팁을 몰랐어서 회사를 나오게 됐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사입니다. 자, 오늘 바로 빠르게 찍어볼게요. 제가 어떤 영상을 봤습니다. 5개월 전에 올라왔는데 조회수가 28만 회입니다. 28만 회. 직장생활 리얼 꿀팁 무려 30개. 직장생활 꿀팁이 30개나 있어요. 조회수가 28만 회입니다. 이걸 보고 와, 이 영상 정확하다. 왠지 아세요? 제가 생각하는 거랑 했던 거랑 제 과거랑 정반대야. 그러니까 나는 회사를 나온 거예요. 내가 직장생활 꿀팁을 몰랐어서 회사를 나오게 됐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리얼 꿀팁 30개 중에서 초반에 야, 바로 들어갑니다. 자, 이분 직장 10년차. 그래서 막 여러 가지 상도 많이 받으셨다고 해요. 1번 뭐냐? 취미를 가져라. 취미를 가져야 회사 생활을 오래 할 수 있다. 저는 사실 취미가 없었습니다. 취미를 여러 가지 가져서 회사 생활을 다닐 수 있는 동력. 그 말은 뭐죠? 회사 생활에서 나오는 얼마의 돈, 여기서 취미에 투자해. 저는 취미가 1순위가 아니었어요. 저는 무조건 돈을 벌고 불리고 내일을 찾고 해서 나오자. 이게 목표였기 때문에 큰 취미가 없었습니다. 취미를 가지라, 이거의 정반대가 나였어요. 두 번째, 이분이 한 말, 이왕 할 일이면 연초보다 연말에 힘써라. 연말에 일을 잘해야 확 와닿는다. 저는 연초에 일을 다 했습니다. <laughs> 연초에 일을 다 하려고 노력했어. 연초에 의욕이 있잖아. 이럴 때 막 뭐 정리하고 일을 효율적으로 하려고 노력했지. 연말 되면 이제 짜증나죠. 힘이 없죠. 아, 또 이렇게 한 해가 가는구나. 여러분 직장생활 잘해서 뭐 임원 되고 뭐 하시려면 이분 얘기한 대로 하면 돼요. 난 그게 아니라고. 나는 그냥 나와서 개인 사업자예요. <laughs> 지나가는 동네 아저씨입니다. 벌써 두 번째 나가리죠. 저는 취미 가져라. 취미 안 가짐. 일을 잘할 거면 연초보단 연말에 잘해라. 야, 그딴 게 어딨어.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일 빨리 하고 집에 가서 에너지를 아낀 다음에 요거 뭔가 다른 거 해야지. 자, 세 번째, 이분의 조언, 잡담을 하세요. 진짜 잡담을 하래. 왜냐? 사람들 간에 유대감을 갖게 한다. 잡담을 하면 긴장감을 풀고 유대감을 갖게 하고, 유대감이 있으면 신뢰한대 서로. 좋은 말이죠. 저는 잡담하지 않았어. 난 잡담하지 않았어. 유대감은 뭐 적당히 갖고, 난 어차피 나갈 거기 때문에 잡담을 안 했어. 그리고 이분 얘기하는 거, 포지셔닝을 반드시 해라. 와, 이 말 좋죠. 포지셔닝을 해야 돼. 나는 뭐 착한데 뭐 일을 잘한다 뭐 이런 건가? 나는 포지셔닝을 안 했어요. 나는 그냥 빨리 하고 남한테 피해 안 주고 내 할 일하고 집에 가자, 요거였기 때문에 포지셔닝이고 뭐고 나는 요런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회사를 오래 못 다니고 나온 겁니다. 이분의 어떤 그런 말에 의하면 맞아. 회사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나온 거야. 포지셔닝도 안 해. 취미도 안 가져. 뭐 할 일 있으면 연말에 몰아서 하는 그런 전략적인 것도 안 해. 아, 잡담도 안 해. 이분이 시킨 걸 다 안 했어. 그러니까 이분 정확하다니까. 그래서 나는 10년을 못 다닌 거야. 뭐 상장도 못 받고 10년도 못 다니고 난 이렇게 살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일 못하더라도 잘하는 척을 해라. 난 이게 안 돼. 일을 못할 수 있어요. 일을 못했는데 나는 사실 어땠냐면 난 그게 용납이 안 됐어. 나는 내가 일을 못했다는 게 용납이 안 되기 때문에 일 못하면 나는 화가 났지. 일을 못하더라도 잘한 척 하려면 화를 내야 돼? 아니죠. 문제 없다 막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근데 나는 일 못하고 분쟁 생기거나 막 일이 잘 안 되면 막 화가 나. 이렇게 전략적으로 갔었어야 된다. 포지셔닝 하면서 본인의 이미지도 이렇게 가져가면서 했어야 되는데 나는 생각보다 너무 전략적으로 하지 못했다. 그러면서 이분 얘기한 거, 다른 사람 뭐 하나 컴퓨터 쓱 볼 때 있잖아요. 그때 메일함을 잘 비워놓으래. 메일함을 잘 비워놔.
이분 얘기한 게 메일함을 딱 봤는데 막 안 읽은 메일이 수십 개 수백 개 있으면 신뢰가 안 간대. 그게 바로 나였습니다. 메일 읽지 않아. 메일을 읽지 않습니다. 메일은 그냥 다음에 읽을까? 약간 이런 거야. 왜? 당장 급한 거 아니잖아. 당장 급한 거 아니면 나는 물론 뭐 처리할 건 바로바로 합니다. 남한테 피해 안 줄 건 당연히 해야 되지만 그냥 뭐 무조건 메일함을 0개로 만들어야겠다. 난 이런 게 오히려 없었던 것 같아. 그리고 이분 얘기한 게 또 메일로 증거를 남기세요. 다치기 싫으면 증적을 남겨라. 좋은 말이죠. 메일로 증거를 남기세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저도 이래도 직장생활 대기업 7년 8년 뭐 다닌 것 같아. 근데 이게 너무 이런 스탠스로 뭐 증거를 남겨라, 메일에 다 남겨라, 잡담을 해라, 회사 생활을 잘하기 위해 취미 생활을 같이 가라. 이거 10년 20년 넘어가 보세요. 인생이 유한한데 내가 봤을 때 독이 되는 것들이 존나 많아. 독이 되는 게 개 많아요 이게. 그러니까 목표를 분명해. 나는 이 영상이 수십만 명이 본 게 나는 어떻게 보면은 비극이라고 봐. 왠지 아세요? 이렇게 하면은 그 회사 사장, 임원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이 임원이 되지 못해. 사장이 되지 못해. 사장이 심지어 된다고 해도 너는 지분이 없어. 너는 바지 사장이야. 바지 사장. 지분도 없는 사장이에요. 지분 있는 오너들은 뒤에 있어요. 아, 잘하는구나. 역시. 그러려면 이거 해도 돼. 회사 생활 오래 다니고. 그게 아니라면 저는 최소한 회사를 안 다녀라 이 말 아니야. 회사를 몸에 맞는 사람 회사를 다녀. 다니면서 동시에 뭘 해야 된다? 다른 회사의 지분을 사야 된다니까요. 회사 생활이랑 주식 생활 같이 하라고. 그냥 내 말은 그 같이 two track으로 가셔야 돼요. 주식, 부동산, 사업, 직장 생활 여기 중에서 최소한 두 군데에 걸쳐가지고는 하셔야 됩니다. 자본주의에서. 직장만 보면 위험해. 이분의 말은 적당히 참고해야 돼. 내 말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적당히 참고해야 돼. 직장생활 잘하는 법 초기에 이런 거 배우면 좋죠. 잡담해. 나 잡담 안 했잖아. 어디 가자고 하면 나 가기 싫어. 나는 취미 없어. 회사에서 동호회하고 이런 거 극혐이야 극혐. 회사에 뭐 어디 가고 잡담하고 막 모든 걸 막 메일로 남겨가지고 막 증거를 남기고 빨리 일하고 전화로 할 수 있으면 하고. 물론 내가 잘못된 걸 수도 있어. 근데 어디서 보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저 같으면은 요새 보니까 키워드가 뭐가 유리하냐면 사람들이 많이 보는 게 일 잘하는 방법, 멘탈 막 이런 거야. 투자 얘기 하나도 없지. 사업 얘기, 사업 누가 해요 요새? 아무도 안 하지. 일 잘하는 방법, 퇴사 이런 키워드가 엄청 인기야. 22년 말 23년 초에는 이게 키워드입니다. 이걸 내가 이게 또 보게 되니까 상당히 의미하는 바가 크다 생각보다. 요런 게 조회수가 막 수십만 회가 나오고 투자 요새 누가 관심 있으니까 안 보죠. 이분의 조언은 물론 맞아. 메일로 증거를 남겨야지. 메일로 증거를 남겨서 나중에 분쟁을 대비하고 너가 지금 메일 보낸 게 5년 뒤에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 5년 대비하고. 하지만 나는 일단 오늘 처리하고 <laughs> 오늘 일 처리할 수 있는 거 빨리 하고 전화로 하고 만나서 하고 뭐 메일로 남기더라도 굳이 메일에 막 함정 질문 파놓는다고. 나도 안 해본 줄 알아? 나 다 해봤지. 함정 질문 파놔. 막 답변을 꼭 받아라 여기다. 네가 메일로 받아놔야 되고 뭐 출력도 해요. 뭐 백업 두 개요. 두 개. 그 메일 파일이랑 인터넷 해가지고 다운받아서 여기 메일 파일이랑 막 카피 해가지고 나중에 분쟁 생기면은 니 탓이잖아 내 탓이잖아 이거 하려고 막 백업을 두 개 세 개 만들어 놓는다. 근데 지나고 보니까 아무 의미 없더라 진짜. 지나고 보면 아무 의미 없어요. 위에서 천상계에 있는 자본가들은 웃고 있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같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하는 거야. 기업의 지분을 사는 거예요. 솔직히 이런 말도 하면 안 돼. 안 되긴 안 되는데 내 영상을 보는 나를 아는 몇몇의 이 구독자들은 알면서 하자고. 알면서 이 본질을. 그래서 이렇게 일하는 건 맞기는 한데 내 얘기는 뭐냐, 너무 여기에 함몰이 되면 본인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아예 여기에 최적화. 그래서 나중에 봐봐. 나중에 뭐 나와가지고 매일 증거를 남겨야지, 잡담을 해야지. 안 된다고요. 나오면 총알이 빗발치고 막 폭탄 터지고 있습니다.
나오는데 꼭 조준사격 해야지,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삶에는 여러 가지 방식이고 물론 이런 조언들도 좋지만 저거에 맞는 시기가 있다. 그 조언에 맞는 시기가 있다. 하지만 exit를 준비하시고 제2의 인생, 제3의 인생을 준비하는 사람들이라면 취미를 갖고 잡담을 하고 이왕 일할 거면 연초보단 연말에 하고 이런 식으로 살아서는 위험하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다 메타인지가 되시니까 제 말도 뭔 말인지 알고 저런 영상이 무슨 말 하는지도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 자본.